우리 모두가 주인공인 스포츠 이야기, 딜라이브 스포츠의 첫 시간, 저는 진행을 맡은 이윤지입니다. 한여름 태양볕이 가을의 기세에 점점 그 힘을 잃어가고 있는 9월에 접어들었습니다. 너무 덥지도 또 춥지도 않은 가을, 좋아하는 스포츠 즐기기에 딱 좋은 시기죠. 딜라이브가 마련한 스포츠 이벤트도 가을 소식과 함께 점점 무르익고 있습니다. 바로 딜라이브컵 생활체육 야구대회와 얼마 전에 개막한 올해로 19회째를 맞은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입니다. 이 두 대회 소식 앞으로 정확하게 그리고 재밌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와 함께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기자라는 닉네임으로 사회인 야구계에서 유명하신 분인데요. 해설을 맡아줄 서정태 해설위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정태입니다. 해설위원이요?
네.
좀 거창하긴 한데 제가 좀 알차게 잘 준비해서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먼저 지난달 22일에 개막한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2일 개막전에선 전통의 강호 가동초등학교와 초등야구의 명문 갈산초등학교가 맞붙었습니다. 가동은 역대 대회에서 4차례 우승 경험이 있고 갈산 역시 한 차례 우승, 그리고 지난 대회를 포함해서 4차례 3위에 오른 팀입니다. 모두의 관심이 집중된 개막전은 접전 끝에 갈산이 가동을 따돌리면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대회 리그전 이후 결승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24일 기준으로 각 리그별 순위를 살펴보면 A조에선 갈산초가 3승으로 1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그 뒤를 이어 가동초와 백운초가 치열한 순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B조에선 1, 2위 각각 중대초와 고명초, C조에선 화곡초와 학동초가 치열한 1위 경쟁을 벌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D조에선 사당초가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미래 대한민국 야구 꿈나무들의 멋진 대결이 펼쳐지고 있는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 자, 서 의원님은 이번 대회 경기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자, 먼저 대회 소개를 먼저 해드리자면 강팀들이 대거 출전하는 서울의 대표적인 초등학교 야구 대회죠.
그렇죠.
딜라이브가 마련한 꿈나무들을 위해 마련한 사회공헌 대회로 벌써 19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역사가 기네요.
그렇습니다. 자, 올해 경기에도 22개 초등학교가 출전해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들은 올해 딜라이브기 이전에 진행된 야구대회에서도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먼저 전국 소년체육대회 서울시 대표 선발대회에서는 갈산초등학교가 우승했고요. 서울컵 전국 유소년 야구 프레대회에서는 역삼초가 우승을, 선수촌 병원장기 U13 야구대회는 중대초가 우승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들 중 누가 우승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올 시즌 서로 물리고 물리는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이번 대회 우승팀이 누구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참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각조의 3위 팀, 그러니까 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하게 되고요. 토너먼트는 9월 1일부터 진행돼 9월 5일 결승전을 통해 19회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 우승팀이 결정됩니다.
네, 제일 궁금한 건 서의원님이 어느 팀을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가인 것 같아요. 어떤 팀을 좀 눈여겨보고 계세요?
제일 좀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laughs> 사실 KBO 리그도 전년도 우승팀을 올해의 우승 예상팀으로 제일 먼저 꼽아요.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왜냐하면 안전하잖아요.
그렇죠.
틀릴 확률이 조금 적은, 저도 <laughs> 앞서 진행된 대회에서 우승한 갈산초, 역삼초, 중대초가 이번에도 좋은 성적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아, 그렇게. 네. 네.
전통의 강팀이죠. 고명초와 도곡초 그리고 화곡초를 기대되는 팀으로 꼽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예측은 예측일 뿐 언급해드린 팀 외에 결국은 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팀이 우승을 할 것으로 봅니다.
네, 뭐 예측은 예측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만 또 수년간 이 사회인 야구를 분석해 오셨잖아요. 네. 그만큼 또 데이터가 쌓여 있으니까 그 결과가 좀 시험대에 오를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자신 있으세요?
일단 결승전 끝나고 결과를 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다행히 이 최근 경기들이 제가 말씀드린 팀들이 좀 괜찮더라고요.
네. 아, 정말요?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저도 참 기대가 되네요.
네, 모쪼록 우리 초등학교 야구 선수들 부상 없이 19회 딜라이브기 대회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고요. 초등학교 야구 선수들 케어하시느라 고생하신 부모님들, 감독님, 코치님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2022 딜라이브컵 생활체육 야구대회 소식입니다. 32강 경기 중에서 8월 20일 기준 11경기가 마무리됐는데요. 경기 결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7월 개막전에서 딜라이브 팀을 꺾고 재미삼아가 16강 진출 첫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원조 한류스타 안재욱 씨가 구단주로 있는 재미삼아는 눈치 없이 딜라이브를 이겨버렸습니다. 그 밖에 7월 17일 경기에선 올바른 자세 운동센터와 디펜스원, 풍산 화이터스, 프로젝트 K, 네오라이언스가 16강에 안착했습니다. 그리고 8월 20일 팀업 캠퍼스 2구장에서 5경기가 진행됐는데요. 수요 야식회와 프라임 야구단, 베텍 플레이어즈 블리츠, 블루마운틴이 승리를 해서 대회 16강에 진출했습니다. 8월 27일에 열린 나머지 5경기 결과는 다음 시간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사회인 야구로 넘어오니까 서위원님 표정이 좀 한층 더 부드럽고 밝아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32강 경기 중에서 최고의 경기 또는 인상적인 경기가 있다라고 하면 어떤 경기를 뽑아주시겠어요?
제가 대회 내내 봤었는데 다 재밌고 좋은 경기들이 많았거든요.
네.
그중에 8월 20일 있었던 두 경기입니다. 수요 야식회와 71 피그스와의 경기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른 아침인 7시 30분에 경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두 팀 다 늦지 않기 위해 수요 야식회는 6시 30분 전에 도착을 했고 71 피그스는 근처 펜션에서 숙박을 하고 야구장에 도착해서 경기를 준비할 만큼 두 팀의 이번 대회에 대한 열의가 대단했습니다.
오.
두 팀 다 전국대회 우승을 경험한 팀들인데요.
네.
경기는 권순철의 홈런 등 장단 13안타 15득점을 기록한 수요 야식회가 승리했습니다. 이준우, 김대영, 유동현으로 이어지는 투수 계투진도 제 역할을 해줬습니다. 71 피그스는 원팀으로 그동안 수많은 대회를 참가한 71년생 돼지띠 친구들의 팀입니다.
오, 돼지띠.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었다는 표현에 딱 맞는 팀인데 이번에 우승 후보인 수요 야식회를 만나서 아쉽게 첫 경기에 패했지만 저력이 있는 만큼 앞으로도 기대되는 팀입니다. 그럼 승리팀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마지막에 좋은 결과를 좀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좀 자신 있게 그렇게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팀이 71년 피그스 팀인데 저도 같은 나이고 중간 계투로 나왔는데 잘 던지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볼넷이나 에러가 없는 게임을 조금 지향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좀 잘 이루어져서 조금 쉽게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8월 20일 네 번째 경기로 진행이 예정되면서 많은 관심이 주목됐던 나인베이스볼과 블리츠와의 경기입니다.
네.
저희 대회 이전에 두 팀이 맞붙었었는데 그땐 블리츠가 콜드패를 당했습니다. 우승 후보 나인베이스볼이 다시 승리해 우승 도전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느냐, 블리츠가 설욕전을 펼치고 16강에 진출하느냐 많은 분들의 관심이 컸습니다. 자, 결과는 블리츠 선발 김기훈이 4.1이닝, 5피안타 4타3진 3실점 1자책으로 나인베이스볼 야구단을 막아내며 팀 승리를 이끌었고 4번 타자 서승현이 3타수 3안타, 심규남도 3타수 3안타 맹타를 휘두르며 팀의 대회 첫 승을 안겼습니다. 경기 중에 블리츠 감독님의 선수 교체와 게임을 운영하는 모습이 이번 경기를 위해 많은 준비를 했고 경기 디자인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또한 선수들도 감독의 의중대로 팀플레이를 잘해줘서 1승 이상의 희열을 느낄 수 있는 경기였으리라고 봅니다.
얼마만큼 준비했느냐에 따라 그게 곧 제 자신감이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한 덕분에 그래도 조금 덜 긴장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나인 팀이 워낙 강팀이었고 저희가 지난 대회 때 처참하게 한번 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치부심해서 준비를 많이 했고 우리 야구신이 도와주신 것 같습니다.
와, 들으니까 이 32강 정말 치열하게 진행이 됐었네요.
네.
16강은 아마 더 뜨거워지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한 경기 이기면 8강, 또 한 경기 이기면 4강, 한 경기 이기면 결승이 됩니다.
4강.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어떤 팀의 경기 좀 주목해 볼 만할까요?
네, 16강전은 뭐 말씀드린 대로 32강보다 더 치열할 거고 토너먼트 경기에 중요하지 않은 경기는 절대 없습니다.
네.
16강전은 모든 경기 기대되고 치열할 것입니다. 2022 딜라이브컵 생활체육 야구대회 생활체육 야구 강팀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했기 때문인데요.
그렇군요.
때문에 대진표 추첨 때도 제가 강팀들이 참가팀으로 선정돼서 맞붙는 경기 일정들에 긴장도 하고 또 피식피식 웃기도 했어요.
아, 진짜요?
어떻게 이 팀이 이렇게 맞붙게 되나.
<laughs>
자, 그렇죠.
재밌었겠다. 네.
모든 경기가 다 기대되고 중요하지만 그중에서 16강에서 너무 일찍 만난 우승 후보팀들의 맞대결, 풍산 화이터스와 디펜스원의 경기를 먼저 꼽겠습니다.
오. 네.
막강한 투수진, 또 최강의 공격력, 수많은 우승 경력, 그리고 탄탄한 지원까지 어느 하나 서로에게 밀리지 않는 명실공히 최고의 빅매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꼭 놓치지 마셔야 할 경기입니다.
네, 요 경기들 꼭 놓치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대회는 이 대진 추첨 때부터 환희와 또 탄식이 교차했다 이렇게 들었는데 직접 또 대진 추첨을 하셨으니까 관계자분들한테 좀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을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아나운서님하고 같이 처음부터 추첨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러니까 제가 그 자리에 없었네요.
왜냐하면 제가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아쉽게도. <laughs> 네.
저희가 대진 추첨 전에 참가팀을 선정하고 또 조추첨을 보통 하는데 그 참가팀 선정 전에 팀들이 굉장히 긴장을 해요.
오,
우리 팀 뽑혀야지 일단 대회를 나가는 거니까.
그쵸.
그 다음은 뽑히면 대진표를 이제 정하는 것을 조추첨을 하는데 이 팀들이 강팀하고 붙는 걸 누가 좋아하겠어요.
당연히 싫죠.
그렇죠? 근데 우리 팀보다 강팀들끼리 자기들끼리 붙으면은 고소하다, 잘 됐다. 우리가 약팀이 자기들 생각에 약팀이 만나면 기분 좋고 서로 그렇게 지금 제가 조추첨을 하는 동안 팀들끼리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어요.
그쵸. <laughs>
그래서 뽑을 때마다 아, 이 팀이 날 욕하고 있겠다.
<laughs>
이 팀은 좀 기분이 좋겠다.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런 느낌을 잘 알죠.
정말 긴장되셨겠어요.
네.
아이고.
근데 같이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 왜요? 혼자 하셔서 다행인 것 같아요.
욕을 서로 나눠 먹게 되니까. <laughs>
<laughs> 아, 너무 다행이에요. 네.
대진 추첨 후 다른 팀들이 하신 말씀 중에 우승팀 두 팀이 16강에 만나서 한 팀은 무조건 떨어질 테니까 그 팀들을 미리 안 만나도 된다고 좋아하실 정도로 이 두 팀의 대결은 굉장히 시작 전부터 이슈가 됐습니다.
네. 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주목할 만한 경기를 하나 더 꼽으셨다면서요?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블리츠이죠. 블리츠와의 경기에서 블리츠가 힘들게 그 강팀을 이기고 승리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16강전에 합류한 베텍 플레이어즈는 한 점 차로 남양주 한양병원을 승리해서 올라왔거든요.
엄청나네요.
때문에 두 팀의 대결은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자, 블리츠는 소개해드린 대로 나인 베이스볼이라는 큰 산을 넘어 상승세를 타고 있고 팀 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에 못지않게 베텍 플레이어즈도 남양주 한양병원에게 천신만고 끝에 승리하면서 한 고비를 넘었기에 두 팀 베스트 멤버로 맞붙을 16강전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자, 블리츠의 팀워크가 다시 빛을 발하고 왼손 선발 투수인 김기훈이 16강전에서도 위력적인 피칭을 이어갈지, 베텍 플레이어즈가 힘들게 첫 경기를 이겨낸 만큼 베스트 전력으로 블리츠와 맞붙어 8강행 티켓을 거머쥘지, 야구를 잘 알고 하는 두 팀의 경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서 위원님이 이 배경을 이렇게 또 설명해 주시고 귀에 쏙쏙 박히는 분석도 해주시니까 앞으로 이어질 경기가 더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사회인 야구 그리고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의 재미 요소를 쏙쏙 뽑아내 보겠는데요. 서정태 해설위원이 준비한 메모리 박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지금으로부터 7년 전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 결승 경기입니다. 마운드와 타석에 선 두 앳된 학생, 이 둘은 몇 년 후 팬들의 엄청난 관심을 한몸에 받으며 드래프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프로야구 선수가 됩니다. 자, 누군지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이 둘의 대결 계속 보시죠. 좌완 투수의 강속구, 체형이 작은 타자에 정확하게 받아쳐 홈런을 기록하는 모습. 하지만 이 타자의 활약에도 팀은 우승까지는 이르지 못합니다. 자, 아쉬움 때문일까요? 이 경기에서 활약한 이 작은 선수, 시상대에 올라 서러움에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이 선수 얼굴 잘 보이시나요? 삼성 라이온즈 팬이라면 누군지 아실 겁니다. 2022년 삼성 라이온즈의 1차 지명 이재현 선수입니다. 그러면 이 선수에게 홈런을 맞았던 좌완 투수, 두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1차 지명 이병헌 선수입니다. 자, 이때는 라이벌로 만난 두 선수는 서울고에 진학하면서 한 팀에서 동료로 지내다 프로에 진출하는 꿈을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경기가 끝나고 우승팀 주장 인터뷰를 했는데요. 롯데 유망주 한태양 선수의 인터뷰입니다.
그냥 무조건 이기려고 했습니다. 6학년 마지막 경기였는데 이겨서 좋습니다.
이처럼 19번째 대회가 진행되면서 현재는 프로가 된 선수들이 딜라이브 대회를 거쳐갔는데요. 이번 대회에서도 대한민국 야구를 이끌어갈 꿈나무들이 등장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재현 선수의 울먹임 참 귀엽다가도 저도 같이 좀 눈물이 맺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저 눈물이 또 지금의 프로 유망주로 성장한 원동력이 됐다는 걸 생각하니까 정말 정말 값진 눈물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자, 메모리 박스를 끝으로 딜라이브 스포츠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왔는데요. 서정태 위원님, 오늘 첫방 어떠셨나요?
오늘 함께 진행하니까 더 좀 기분도 좋고 또 좋은 소식들이 많아서 저 나름대로 좀 행복했습니다.
아, 그러셨나요? <laughs> 네.
자, 딜라이브가 원래 예전부터 야구의 진심인 야구인들의 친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야구에 관련된 소식 함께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구인들의 친구 딜라이브 계속해서 저희 대회 소식 재미있게 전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 참가자들의 응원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딜라이브 스포츠!
네, 대한민국 야구계를 책임질 우리 꿈나무 어린이들, 멋집니다. 네, 여러분의 선택이 나중에 어린이 됐을 때도 프로야구 선수가 됐을 때도 잘 간직하면서 정말 멋졌던 소중한 추억으로 남길 바라면서, 다만 걱정되는 것은 요즘은 야구와 운동과 그 학업, 공부도 병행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들 거예요. 공부하랴 또 운동도 하랴 힘들 텐데 이 과정만 조금만 참고 견디면 우리가 매일 뉴스에서 바라보는 그 멋진 메이저리거 또 프로야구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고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어렸을 때 야구를 잠깐 했었습니다. 그때는 사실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야구의 재미도 모르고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연습을 한 만큼 또 실력이 늘고 또 같이 경기를 뛰는 팀원, 친구들과의 또 뭐 사이도 좋아지고 <laughs> 예. 어렸을 때는 이제 공을 갖고 노는 걸 저도 좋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대회에 나가서 좋은 경험을 얻고 예, 앞으로 뭐 프로야구 선수라는 꿈을 갖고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그 꿈을 향해 열심히 뛰어주세요. <laughs> 화이팅!